예, 안녕하세요. 장인택입니다. 케이블카 타고 내려왔는데요. 아, 우리 저 강아지 보리, 우리 보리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못 올라간대요. 근데 케이블카도 못 타는데 어떻게 탔냐고 그래가지고 가방 배낭에 넣어가지고 올라갔거든요. 아유, 오래 못 입고 내려와서 지금 동명항 근처 오징어 자판장에 나왔어요. 자판장에 나와서 이제 오징어 회랑 이거 찜이랑 대게랑 시켜가지고 이제 기다리는 동안 또 이렇게 한 편 찍습니다. 아, 요 배가 하모니라는 배인데 유람선이래요. 유람선인데 저기 낙산 앞바다까지 해서 한 2시간 반 걸리나 봐요. 요거 타고 여기 뭐 러시아 무희들 춤추고 음식도 주고 이 배 안에서. 근데 내 친구가 이거 뭐 인허가 뭐 했다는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이걸 운행을 못 한대요. 아이, 그놈의 코로나 쥐새끼 그, 아유, 이 쥐새끼 잡아야 되는데 코로나 쥐새끼도 잡고 저쪽 앵벌이 쥐새끼도 잡고 해야 되는데, 아이, 못 잡는 게 한이네. 이 배 안에서 잡았어야 되는데 저기 낙산 앞바다까지 가면서. 다음엔 10월 달에쯤에는 운행이 된대요. 이제 코로나가 잠식이 되면은 그때 와서 꼭 약속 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분들한테 요거 요 안에서 뱃머리 맨 앞에서 쥐새끼 잡는 걸로, 예? 꼭 그건 약속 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낚시도 하고 사람들 낚시도 하고 이제 뭐 많이 뭐 안 잡히나 봐요. 뭐 그래서 낚시도 하고 참 좋네. 아, 속초가 많이 변했네요. 아파트도 많이 들어오고, 저 해양경찰서 배도 이렇게 있네요. 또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고. 사장님, 여기 뭐가 잡혀요 주로? 도다리요?
예.
아, 도다리가 잡힌다네요. 이 낚싯대가 많이 돼 있네요. 저기 이제 서 있는 배는 수입을 했는데 수리 비용만 배 안에 실내 잘못 수입을 해왔나 봐요. 뭐 한 2년째 운행을 못 하고 있대요. 아이, 아쉽네. 저 큰 배도 유람선 좋을 텐데. 저 해양경찰서 경찰함 고속정인가 그것도 보이고 많이 변했습니다. 다음에 여기 와서 이렇게 앞에 보면은 자판에 다 오징어 자판집이래요. 여기가. 그러니까 내 친구가 여기서 이제 양미리 축제를 여기서 하나 봐요. 10월 달부터 여기 쭉 도로변으로 해가지고 그때 한번 10월에 설악산도 구경하시고 양미리 축제도 보시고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또 한편 브이로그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 식사 전이면은 아주 맛나는 점심 드시고 이따 또 좋은 그림이 있으면은 다시 브이로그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제가 자꾸 브이로그만 올려가지고 실방을 했어야 되는데 일단 저는 구경 잘하고 장모님이랑 여러분들 대신해서 할 테니까 하여튼 항상 죄송한 마음뿐입니다. 방분들 또 시청자분들에게 일단 즐거운 점심 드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